MBN 새 예능 웰컴 투 찌미네에서 박서진과 진해성이 첫 동반 출연을 했는데요. 지난 20일 첫 방송부터 시청자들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박서진이 셰프로 변신해서 푸드트럭을 운영하는 모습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진해성과의 케미도 정말 찐이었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서로를 향한 배려와 유쾌한 입담이 시청자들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인천 강화도 석모도에서 펼쳐진 푸드트럭 운영 모습은 마치 영화 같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직접 만든 강화도 특산물 도시락을 맛본 시민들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방송 직후 시청자들은 박서진이 만든 음식을 꼭 먹어보고 싶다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 팬은 1시간 내내 웃느라 정신이 없었다고 소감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글로벌 셰프 군단 흑백요리사와 김미령 셰프까지 합류해서 요리의 퀄리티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고구마 김밥부터 수육, 새우젓 무침까지 정성 가득한 메뉴들이 탄생했는데요. 네티즌들은 박서진, 진해성 조합 최고다, 케미가 진짜 자연스럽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방송가 관계자는 박서진의 진정성 있는 모습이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줬다고 분석했는데요. 롯데그룹의 전폭적인 지원으로 지역 농산물 소비 촉진과 농어촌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예정이라는데요. 트로트 대세인 박서진이기에 대중들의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재미와 사회적 가치를 동시에 실현하는 착한 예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